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이 낮 기온이 어제보다 많이 낮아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팔 점 구 도로 어제보다 십 도 낮았고 안동 이십삼 점 이, 포항 십사 점 오 도 등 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의 분포로 경북 서쪽 내륙 지역을 제외한 남부와 동해안 지역은 어제보다 많게는 십 도가량 낮았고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내일은 가끔 구름이 많다가 오후에 맑아지겠고 대구 이십오 도 등 십육 도에서 이십육 도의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대구 기상대는 모레 저녁부터 차츰 흐려져 일요일 새벽쯤에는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녀를 똑똑한 아이 그리고 정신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고 싶은 것은 모든 부모의 바람일 텐데요. 어쩌면 책을 많이 읽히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밖에서 마음껏 뛰어놀게 하는 것이 두뇌 발달과 정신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권윤수 기자입니다.
대구의 한 실내 체육관에서 일곱 살 어린이들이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질서정연하게 트랙을 돌면서도 때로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경쟁을 합니다. 이런 신체 활동을 주로 하는 보육시설에 자녀를 맡기는 학부모들은 인성과 정신건강을 강점으로 꼽습니다.
창의적이고요. 집중력이 남다르게 그 다른 또래들보다 집중력이 굉장히 순간 집중력이 강하고요. 그리고 사회성이 또래 관계라든가 사회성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서.
의학계에서는 신체 활동이 두뇌 발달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설명합니다. 전신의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하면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게 되고 자극을 받은 전두엽은 좌우뇌의 균형 발달을 돕는다는 겁니다.
우리 두뇌라는 거는 이런 어떤 뭐 활자나 지식뿐만 아니고 뭐 운동 기능, 그다음에 뭐 정서적인 거, 그다음에 뭐 기억 기능, 인지 기능, 사고 기능 이런 여러 부분이 복합돼 가지고 이제 작용을 하는 건데.
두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는 태어나 오 년까지로 이때 부적절한 자극이나 스트레스를 주게 되면 평생의 성격과 정서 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책 읽기 같은 걸 강요해서 학습에 대한 스트레스를 주는 것보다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해서 재미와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전문가는 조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뇌가 균형적으로 발달하지 못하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즉 에이디에이치디로 이어질 수 있다며 균형적인 두뇌 성장에 운동이 필수라고 덧붙였습니다. MBC뉴스 권윤수입니다.
석가탄신일을 앞두고 산불 방지를 위한 특별 근무가 이루어집니다. 경상북도는 당초 어제까지였던 산불 방지 대책본부 운영 기간을 오는 십구 일까지로 연장해 특별 근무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특히 이 시기에 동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부는 만큼 무단 입산자의 산나물 채취 행위를 차단하는 등 산불 예방에 힘쓸 계획입니다. 항공사의 늑장 대응으로 승객에게 큰 불편을 끼쳤다는 어제 대구문화방송의 보도에 따라 항공사가 승객들에게 사과하고 대체 항공편을 제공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어젯밤 여덟 시쯤 대구공항에서 기상 악화로 목적지까지 가지 못하고 회항한 뒤 대체 항공편을 요구한 구십여 명의 승객들에게 일방적으로 환불해준 점에 대해 사과하고 오늘 여섯 차례에 걸쳐 다른 항공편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진보정의당 심상정 의원은 영양댐 건설을 통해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경산시에 용수를 공급한다는 계획은 실효성이 떨어지고 환경부도 영양댐 건설 불가 의견을 냈다며 영양댐 건설 계획을 백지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국토해양부와 영양군수가 영양댐 건설을 강행할 경우 반대 주민들과 함께 영양댐 백지화에 적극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지난 십팔 대 대통령 선거에서 환자의 동의 없이 서른일곱 명의 환자를 부재자로 거짓 신고한 대구한 요양병원 부원장 마흔다섯 살 A씨에 대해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선거의 공정성을 해칠 수 있어 죄가 무겁지만 실제 투표로 이어지지 않았고 공무원 등으로부터 투표율을 높여달라는 부탁을 받고 범행을 한 점 등을 종합해 벌금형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의 한 새마을금고에서 외국인 여성이 직원들의 주의가 소홀한 틈을 타 현금을 훔쳐 달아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대구 동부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대구시 동구 신암동 한 새마을금고에서 삼십 대로 추정되는 외국인 여성이 일련 번호가 티티로 시작되는 오만 원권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한 뒤 직원이 지폐 일련 번호를 확인하는 동안 창고에 쌓인 오만 원권 오십여 장을 갖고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금고 내부에 있는 씨씨티비 화면을 분석해 용의자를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 대구시 남구 봉덕동의 모 빌라에 침입해 금품을 훔치려던 스물여덟 살 임모 씨가 빌라 주인 서른네 살 김모 씨의 발각돼 달아나다 김 씨와 길 가던 서른여덟 살 양모 씨가 추격 끝에 붙잡아 경찰에 넘겼습니다. 경찰은 김 씨와 양 씨 등 두 명에게 신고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임 씨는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대구 시내 불이 꺼진 빌라만을 골라 오백만 원어치 금품을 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 수성경찰서는 지난달 이십구일 새벽 스마트폰 채팅으로 알게 된 남성을 성관계를 하자며 대구의 한 모텔로 유인한 뒤 칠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뺏은 혐의로 대학생 열아홉 살 김모 씨 등 세 명을 구속하고 여중생 열네 살 이모 양 등 두 명을 입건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같은 수법으로 여섯 차례에 걸쳐 삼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빼앗아 유흥비와 렌터카 비용 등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구 성서경찰서는 지난 이월 대구 한 골목길에 주차된 차에서 통장 등을 훔쳐 인근 은행 현금 지급기에서 백만 원을 인출하는 등 이십여 차례에 걸쳐 주차된 차를 털어 이천삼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친 혐의로 서른한 살 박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또 박 씨가 훔친 귀금속 등을 사들인 서른일곱 살 신모 씨 등 두 명을 장물 취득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전국 생활체육대축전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이 안동시는 자원봉사자 육백칠십 명에 대한 업무 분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경기장 안내와 급수, 환경, 입퇴장 관리, 응급의료 등 각 분야에서 담당 공무원과 함께 활동합니다. 안동시는 특히 시청 공무원 쉰 명도 자원봉사자로 배치해 장애인 선수들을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